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재영솔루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영솔루텍이 오늘 이제 10.7% 정도 급등을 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윗꼬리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살짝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일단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전환사채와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한 내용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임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번 주에 한번 브리핑을 남겨드렸었어요. 그러면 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왜 속임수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인 대응 전략까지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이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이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일단 11월 26일 날 이제 750만 주에 대해서 전환사채에 대해서 청구를 진행을 했고 남은 물량은 0, 이제 아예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죠? 자, 750만 주다라는 것 자체는 일단 굉장히 많은 물량입니다. 굉장히 많은 물량이어서 주가를 충분하게 큰 폭으로 눌려줄 수 있는 그러한 물량이겠죠. 근데 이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줬었던 애들 자체가 무림캐피탈이거든요. 이 무림캐피탈인데, 이 무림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작전과는 좀 거리가 먼 애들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돼요. 무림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투자 목적으로 들어온 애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지금 당장 투자 목적으로 들어왔다. 하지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확인이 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전환사채, CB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주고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청구를 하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그 다음부터 주식으로 변경이 되고 주식으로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거. 자, 이러한 부분이 전환사채잖아요. 근데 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이번에 풀린 750만 주 이후로 남아있는 물량이 있습니까? 남아있는 물량이 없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전환사채로 인해서 작전을 친 거라면, 전환사채로 인해서 전환사채를 좀 더 비싼 금액에 매도하기 위해서 작전을 친 거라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끌어올려줄 필요가 있을까요? 끌어올려줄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얘네가 그냥 단순하게 이번에 나와준 급등, 이 급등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매도를 하기 위한 급등이다라고 보여진다면 여기서 투자 경고 종목을 지정시키고 주가를 완전히 쭉 빼버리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줘야 정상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지 않고 지금 당장 오히려 주가를 방어를 해주면서 오히려 주가를 투자 경고 종목을 찍고 눌렀었을 때 나와줬었던 이러한 물량들을 어느 정도 받아주고 있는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요. 지금은 이제 주봉으로 봤었을 때도 어느 정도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세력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밑에서 물량을 많이 받쳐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위쪽에 있는 구간에 대해서 이제 윗꼬리를 맞고 떨어지고 있는데, 저는 재영솔루텍이 충분하게 이 위쪽 라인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 로봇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액추에이터에 대한 내용까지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결론적으로 카메라 모듈에 대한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어요. 카메라 모듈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뭐 시장에서 엄청나게 부각을 받거나 뭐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재영솔루텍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액추에이터가 정말 크거든요. 액추에이터? 이 액추에이터가 어떠한 부분이냐, 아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액추에이터에 대한 내용이 워낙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좀 관절 역할을 할 수 있는 로봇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액추에이터에 대해서 지금 당장 중요성이 엄청나게 확장이 되고 있고 엄청나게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로봇 관련해서는 지금 당장 엔비디아부터 시작을 해서 삼전, LG까지 계속해서 로봇에 대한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고, 로봇에 대한 이 시대 자체가 점점 빠르게 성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액추에이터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주가 급등도 충분히 가능한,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지금 당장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단기적으로 볼 수가 있는 대응 전략은 어떤 걸 우리가 보셔야 될까요? 지금 액추에이터가 아니죠. 재영솔루텍 관련해가지고 투자 경고 종목이 이제 지정이 되고 나서 눌렸잖아요. 그죠? 그럼 눌러준 이유는 뭘까요? 눌러준 이유. 거래량이 없이 눌러준 이유는 그만큼 전환사채에 대한 이유도 분명하게 있었겠지만 추가적으로 투자 경고를 해제시키기 위함도 분명하게 있었겠죠. 자, 그럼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얘네들에 대해서 해제 최초 판단일은 12월 4일이에요. 그러면 자, 3일 뒤입니다. 자, 오늘 장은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 3거래일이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얘들이 주가를 급등을 시켜줬는데, 급등을 시켜준 이러한 상태에서 윗꼬리 끝에를 보시게 되시면 완전 고점 라인이거든요. 거의 고점 라인에서 쭉 밀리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런 겁니까? 결론적으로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해서 해제를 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눌러줬는데 하루 이틀 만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얘네들이 굳이 뭡니까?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해서 해제를 시키지 않고 순연을 해줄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1번과 2번에 대한 내용 먼저 체크를 하게 된다고 하면 5일 전날 종가보다 60%의 상승, 11월 27일자 기준입니다. 27일자에 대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요날이죠. 1750원 기준. 자, 계산기를 한번 켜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1750원 곱하기 0.6 플러스 1750원.
하면 2,800원이죠. 아직 한참 위쪽으로 열려있는 상황 중에 하나고요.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죠? 15일 전날 종가보다 100%, 11월 13일 기준입니다. 13일 기준으로 봤었을 때 1,755원이에요. 1,755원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3,510원이에요. 앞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열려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이 3번이죠. 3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최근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가 어딥니까? 요날입니다. 2,210원. 그죠? 자, 그러면 2,210원. 지금 당장은 이 위쪽에 있는 2,210원을 돌파하면 안 되는, 자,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당장 윗꼬리가 2,200원을 찍어주고 나서 밀리진 않았지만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죠, 여러분들? 완전히 밀어내면서 여기 위쪽을 돌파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윗꼬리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이 윗꼬리 지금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건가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고, 자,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뭘까요? 결론적으로 재영솔루텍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인 급등 패턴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금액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더욱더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얘네들이 추가적인 급등 패턴이 나와주면서 2,210원을 돌파를 하면서 내일장이 마감이 됐어요. 마감이 됐어. 그러면은 얘네들이 결론적으로 요때 해제가 안 되고 바로 수년이 되는 겁니까? 아니에요. 얘네들이 결론적으로 자, 여기를 돌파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12월 4일이죠. 12월 4일 종가가 이 고점보다 아래에 있다면 해제 요건에 충족이 되는 겁니다. 오늘 기준으로 봤었을 때 2210원으로 3번에 대한 요건이 딱 잡혀 있는 상황은 맞지만, 얘네들이 2210원을 돌파를 하게 돼서 만약에 2500원에 대한 고점을 찍어줬어요. 그러면 15일 종가 중 최고가가 2500원으로 갱신이 된 거기 때문에 12월 4일 종가를 2500원 밑으로 만들어 놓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수년 없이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해서는 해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추가적인 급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12월 4일 전까지 눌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지금 당장 다시 한번 기대감이 엄청나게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은 맞지만, 결론적으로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재료적인 부분, 액추에이터 이러한 부분도 중요한 건 맞지만 결론적으로 저는 얘네들은 재료적인 부분보다는 조금은 작전 세력들에 대한 흐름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는 전환사채 무림캐피탈 같은 경우는 작전 애들이 아니라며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결론적으로 무림캐피탈을 제외한 다른 작전 세력들이 밑에서부터 바닥권에서부터 매집을 했었던 세력들에 대한 얘네들이 어느 정도 작전을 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1차적으로 쌍봉에 대한 라인, 이 라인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쌍봉에 대한 라인을 체크를 하고 우리가 요 부분에 돌파 시간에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서 추가적인 대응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 얼마 얼마 원까지 정확하게 좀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 얼마 얼마 원 매도까지 실시간적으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인 전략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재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